연산토곡 엘지아파트 밑에 노포감성쩌는 주점이죠. 초막입니다. 안주 구성이 만 오천 원부터 이만 원까지 다양하지요. 깔끔한 밑반찬 삼 종 세트. 계란이 무려 열댓 개가 들어간다는 초막에 계란말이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주문과 동시에 계란물 풀어 만드는데요. 숙달된 솜씨지요. 계란물 정성스럽게 말아주네요. 고소한 냄새가 쳐다보고 있으니 동동주 생각이 절로 나는데요. 시청자 여러분, 계란말이 비주얼 두툼하게 꽉 차 있습니다. 묵직하게 느껴질 정도로 알차네요. 담백하면서 고소함 씹는 맛 삼박자 좋다 좋았어. 김치 두루치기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살짝 익은 김치와 좋은 돼지고기 각종 양념 넣고 돌판에 지글지글지글. 이것도 역시 동동주 스타일. 이어서 닭불갈비 만 오천 원이고요. 살짝 매콤하면서 감칠맛 장렬의 부드러운 담백함의 닭불갈비. 아싸, 동동주가 빠질 수가 있나요? 동동주 한 대 육천 원. 좋다 좋아.